이번 경기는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펼쳐집니다. 7만 5천 명을 수용할 수 있고 독일뿐 아니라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경기장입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볼 놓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맞은편으로 패스. 체임벌린 앞으로 찔러줍니다. 알라바 인터셉트합니다. 디발라 슛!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토니 크로스, 크로스 오른쪽으로 슈팅! 디발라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고레츠카, 데리흐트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루카스 바스케스, 루카스 바스케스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과연 키미히 패스 인터셉트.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상대에게 대비할 시간을 줬어요. 돌파할 게 아니라면 수비가 움직이기 전에 패스해야 했었는데 판단이 늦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찬스가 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크로스. 줄 곳을 찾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토니 크로스. 크로스. 측면 공간으로 패스. 중앙으로. 키퍼가 직접 처리. 페리시치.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때립니다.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1대0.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페리시치.
오, 흐름 좋습니다.
자, 크로스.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볼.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키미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보아텡, 키미히 길게 찔러줍니다.
흘러나오네요.
치열한 볼 쟁탈전. 디발라, 체임벌린 크로스 올립니다. 노이어 직접 처리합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전북현대모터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리카 에르난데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좋은 볼이에요. 흐름이 좋은데요.
크로스 갑니다. 와! 박스 안쪽으로 보아텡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찔러줍니다. 키미히, 키미히 주위를 살핍니다. 보아텡, 누가 잡나요? 볼을 따라갑니다.
토니 크로스 치고 올라갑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스루 패스합니다.
잘 들어갔어요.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루카 에르난데스. 좋은 압박입니다. 키미히, 레반도프스키, 스루 패스. 루카스 바스케스 패스 가로챕니다. 체임벌린, 보아텡, 고레츠카, 루카 에르난데스, 페리시치, 토니 크로스. 전북현대모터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페리시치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와! 슛! 전북현대모터스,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이 시간대에 두 골 앞서 나가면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쫓아가는 입장에선 다행이네요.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키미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여기서 옐로카드가 나옵니다. 고레츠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키미히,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여기서 한 방이 나와야 될 텐데요.
고레츠카, 체임벌린 공간으로 패스. 디발라 열렸습니다. 디발라!
아,
키를 한번 넘겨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로빙슛을 노려봤는데 상당히 위협적이었죠.
키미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고레츠카, 류카 에르난데스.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한 점차 접전 끝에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